택배 대란 온다. 우체국 서비스 복구 소식에 숨겨진 치명적 구멍은? 여러분, 드디어 우체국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로 멈췄던 우편 서비스 대부분이 오늘 구월 이십구일 오전 구 시부터 우선 재개된다고 해요. 추석 연휴를 코앞에 두고 편지, 소포 접수는 물론 배달과 추적 조회까지 다시 시작된다니 한숨 돌렸죠? 특히 명절 선물 배송에 직결되는 소포, 우편물 배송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다는 약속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숨겨진 구멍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일부 중요한 서비스는 여전히 마비 상태예요. 미국행 이엠에스 국제 특급, 우체국 쇼핑, 기관 연계 전자우편은 당분간 사용 불가. 게다가 착불 소포, 안심 소포, 신선식품 소포 등도 아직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시스템 복구가 불안정해서 일부 지역 배달 지연이 불가피하다는 겁니다. 추석 선물을 급하게 보내야 하는데 내 지역이 지연 대상이라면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우정사업본부는 최대한 빨리 모든 서비스를 정상화하겠다고 했지만 당분간 우편물을 보내거나 받을 때는 이 지연 사태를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택배 기사님들께 감사하며 이번 사태가 내 소포에 미치는 영향을 빠르게 알고 싶다면 정보시대를 주목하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우편물이 늦지 않도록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가장 빠른 정보를 얻으세요.